사람들이 제일 많이 사는 동네예요. 대당입니다. 이거 주공아파트 단지 엄청 커요. 가면 일억 이천, 일억 사천, 전세가 일억 천이래요. 근데 심지어 지금 금액은 일억 삼백이에요. 전세가보다 낮다고, 싸다고 해도. 그럼 내가 일억 삼백, 다음에 팔천팔백이에요. 그러면 내가 얼마에 들어갔으면 좋을까라는 건, 실제 일억 삼천에 판다고 가정하면 일억 삼백에 들어가면 천만 원 남거든요. 다 빼면. 근데 구천만 원대 들어가면 천오백 남아요. 구천만 원대 들어가면 이천만 원 남는 게 아닙니다. 어차피 세율이 단타로 치면 육십육 퍼센트, 칠십칠 퍼센트 될 거니까. 그러면 내가 이번에 들어가면 천만 원, 다음에 들어가면 천오백 남아요. 어떤 선택을 할지는 임장을 한번 해보고 진행할 필요는 있죠. 근데 여러 물건 중에 하나라면 다음 회차에 구천삼백에서 구천오백 정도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입찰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운 좋게 넘어가면 이때 들어가서 그렇게 무리하게 쓰지 않아도 저기 될 확률도 높아요. 이월 오일 주간의 물건도 제법 기회가 많을 겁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얘는 이제 심지어 매매 수요가 있습니다. 일억 사천팔백, 일억 삼천이고요. 충주예요. 그리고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충주의 연수동이면 구도심이거든요. 사람들이 제일 많이 사는 동네예요. 대당입니다. 이거 주공아파트 단지 엄청 커요. 가면 시청하고 가깝고요. 일단은 보입니다. 스타벅스 보였고 끝났습니다. 그죠? 네, 스타벅스 보였으면 끝났습니다. 지금 이 전체 요 도심 안에 정중앙 왼쪽 약간 위에 와 있고, 요 지금 신도시 지역 들어와 있고요. 충주역 있고, 그래서 이 지역은 인구산업 집중된 지역이고 집값 안 빠지는 지역입니다. 어, 임차인 문제 볼까요? 전입일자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일, 임차인 점땡땡, 전입세수 점땡땡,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일 들어왔습니다. 이는 일단 해결됐어요. 시세 보시면 일억 이천, 일억 사천, 전세가 일억 천이래요. 근데 심지어 지금 금액은 일억 삼백이에요. 전세가보다 낮다고, 싸다고 해도. 사진 볼게요. 네, 일단 아파트는 오래된 겁니다. 그죠? 이게 라운드, 이게 베란다 있는 거 보면 중학교, 뭐 고등학교, 대학 초기만 해도 이렇게 라운드로 되어 있는 집에 이렇게 살아보는 게 소원이었죠. 그죠? 예, 베란다 동그랗게 생겨 있는 거. 세상을 돌고 도는 게 요즘에 이거, 이게 돌출되어 있는 베란다 있는 집이 비쌉니다. 더. 요즘에 아파트 보다 보면 중간에 몇 개 층만 이게 나와 있거든요. 여기 한 평 조금 넘거나 채 안 돼요. 가면 티테이블 딱 하나 놓으면 됩니다. 올라서 보면 공중에 붕 떠 있는 기분이에요. 그리고 오피스텔은 얘가 붙어있는 집이 제법 더 높은 가격에 임대차가 됩니다. 세대수 역시 큽니다. 어, 엘리베이터는 고친 거고요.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천사백육 호 지금까지 살고 있고 주차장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구십칠 년에 사용승인 받았습니다. 삼십 년 다 돼가고요. 임차인 문제는 후순위 임차인이 배분 요구를 하지 않은 상태, 후순위 임차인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명도할 때는 조금 신경 써야 될 것 같고요. 다른 문제는 없습니다. 얼마에 들어갔는지 잘 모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명도가 걱정된다는 분 많거든요. 근데 낙찰 받았을 때 제일 먼저 가는 게 맞습니다. 낙찰 받았을 때 가면 상대방도 불안한 상태고 나도 아직 완전치 못한 상태잖아요. 나는 이렇게 진행할 테니 준비를 하셔라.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이랑 이사하는 날짜들을 조정할 수도 있다라는 언지를 주고, 이사비는 그 다음에 문제입니다. 맨 처음 찾아가가지고 이사비 백 줄 테니 나갈 준비하십시오. 이건 아니라고요.
제가 이게 협상하는 거 말씀드렸지만 한마디하고 두마디 들으면 협상은 되거든요. 근데 남들보다 말 더 많이 하면 협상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임차인 관리 문제는 큰 문제는 안 되는 거고요. 어, 일억 사천팔백부터 시작했습니다. 얘가 일억 이천에서 일억 사천 왔다 갔다 한다, 한다 그랬죠. 최근 시세가. 전세가는 일억 천에서 왔다 갔다 한대요. 근데 대장 지역이고 주공 아파트고 보니 이게 편의시설 잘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세가 일억 천까지 가는 거고 학교가 잘 돼 있으니까 일억 천까지 가는 거라고요. 그렇지 않으면 학교나 편의시설 빼면 얘가 일억 천까지 전세가 나갈 이유가 없거든요. 그럼 내가 일억 삼백, 다음에 팔천팔백이에요. 그러면 내가 얼마에 들어갔으면 좋을까라는 건 이 주소를 가지고 이 단지에 분명히 경매 물건이 있거든요. 경매 낙찰가율을 보시면 감정가의 팔십오 퍼센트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미 얘는 경매가보다 내려온 상태예요. 그러면 지금 일억 삼백 들어가는 거나 다음에 팔천팔백에서 구천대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차이 나면 천만 원 차이거든요. 판단 잘 하셔야 된다고요. 이게 실제 일억 삼천에 판다고 가정하면 일억 삼백에 들어가면 천만 원 남거든요. 다 빼면. 근데 구천만 원대 들어가면 천오백 남아요. 구천만 원대 들어가면 이천만 원 남는 게 아닙니다. 어차피 세율이 단타로 치면 육십육 퍼센트, 칠십칠 퍼센트 될 거니까. 그러면 내가 이번에 들어가면 천만 원, 다음에 들어가면 천오백 남아요. 이게 어떤 선택을 할지는 임장을 한번 해보고 진행할 필요는 있죠. 근데 여러 물건 중에 하나라면 다음 회차에 구천삼백에서 구천오백 정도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런 물건들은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이나 고향 지역에 가까운 지역이 있다면 이런 거 노려볼 만해요. 굳이 아파트는 안 가봐도 상관없습니다. 전화만 야무지게 돌리고 실제 저 임장팀 대신 보내거나 분석만 제대로 하면 이 안 가고 입찰이 됩니다. 얘도 천사백 세대거든요. 일대 단지만 천사백 세대더라고요. 서울에도 천 세대 넘는 단지가 별로 없습니다. 천사백 세대 같으면 온갖 편의시설 다 돼 있다고요. 충주 이 지역 나쁘지 않으니까 이월 오일이면 저희 우리 구정이 언제죠? 구정 전이에요? 얘 가면 되겠습니다. 사람들이 공매 경매를 깊이 있게 잘 모르신 분들은 이월 오일날 입찰하면 잔금은 사십오 일 후잖아요. 근데 대목 전에 입찰하면 돈을 다 내야 되는 것처럼 부담이 커요. 여기 입찰할 때 얼마라고? 여기 입찰하면 팔백만 원이거든요. 천만 원 입찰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사십오 일 이후에 칠천만 원 내면 되는데 입찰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운 좋게 넘어가면 이때 들어가서 그렇게 무리하게 쓰지 않아도 저기 될 확률도 높아요. 이월 오일 주간의 물건도 제법 기회가 많을 겁니다. 서울의 거 보겠습니다. 얘가 구천오백만 원인데 팔천오백, 구천에 팔린대요. 이게 지금 마지막 회차가 육천육백이에요. 육천육백인데 얘도 다른 사람이 잘 공략을 안 할 수밖에 없는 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 노땡땡 보증금 오백만 원, 월세 사십오만 원, 이천이십 년 팔월 칠일. 근데 여기 보시면 얘가 먼저 들어왔죠, 그죠? 이제 소액 임차인이 걸려 있습니다. 얘가 배분 요구를 만약에 했다 그러면 얘는 더 이상 명도 걱정도 할 필요 없는 물건이죠, 그죠?
배분 요구를 안 했으면 명도가 조금 부담스럽긴 하지만 오백밖에 안 되니까 이거 주고 내보내는 건 어렵지 않거든요. 내가 지금 사 점 일칠인데 방 크기는 한번 보셔야 됩니다. 직장인들이 딱 숙식만 할 수 있는 구조로 나와 있는 방들이 이 당시 사용승인 받을 때는 작은 애들이 좀 있어요. 이천십삼 년, 이천십이 년도에 왔다 갔다 보시면 실제 우리가 보면 다섯 평짜리가 아파트처럼 공용 부분이 많지 않거든요. 엘리베이터나 복도나 공용 부분이 크지 않으면 다섯 평 돼도 꽤 괜찮은 평수가 나올 수도 있다고. 얘는 한번 가서 형태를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위치를 보시면 태당 입구역, 화랑대역, 이거 거의 뭐 역세권으로 같이 묶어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 여기, 여기가 학군이네요. 그죠? 큰 길 건너지 않는데 초중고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위에가 은평구, 그리고 마포구, 뭐 이런 쪽에 그 한강이 보이는, 이게 지천들이 보이는 지역의 집값 잘 보고 가야 됩니다. 한강의 지천 중에 제일 잘 나가는 지천은 당연히 탄천이거든요. 탄천변에 있는 집들은 집값이 제법 높아요. 그 송파 이 지역부터 시작해서 경기도로 빠져나가는 지역 다. 근데 지천이 있는 지역 중에 안양천, 네, 안양천변 혹시 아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지만 안양천변에 있는 집들은 별로예요. 유수량이 별로 많지 않은 데는 악취가 심할 수 있거든요. 그 한강에 지천이 있는 집들도 물의 흐름이라든지 개발 정도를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 은평구에 흐르는 한강 지천이든지 아니면 도봉천 주변에 가보시면 그 주변 집값들이 꽤 괜찮습니다. 놀이시설이나 휴양시설이나 운동시설이나 정비가 정말 잘 되어 있다고요. 근데 이제 중랑천도 마찬가지겠죠. 제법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면 채광이나 뷰 때문에 집값이 더 세게 나온 집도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 천이 옆에 있으면 직접 가가지고 이 천이 외부 효과로 플러스 외부 효과인지 마이너스 외부 효과인지 보셔야 된다고요. 얘가 있어서 덕을 보는지 얘 때문에 손해를 보는지. 그러니 중랑천이 이렇게 걸려있을 때는 그거까지 같이 곁들여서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이천십삼 년식이면 한 십 년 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권리는 문제없음, 입지 나쁘지 않음, 시세 팔천오백에서 구천, 보증금 오백, 사십, 오십, 보증금 천에 사십. 이 매매 전세 거래 수요 보통 지금도 그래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안 죽었다고요, 거래가. 그러면 마지막에 칠천대 가시면 어차피 일억 이하 매물이라 세금 관련 부담은 아예 없는 거고요. 한번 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이천이십사 년에는 여러분이 어떤 계획을 세우시든 간에 첫 번째 달에 그 계획의 그림이 잘 만들어지고 두 번째 달에 출발이 되고 세 번째 달부터 잘 자라서 마지막 달에 이걸 제대로 수확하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부동산 투자 블루오션, 부동산 공매. 남들보다 먼저 시작하고 싶지만 경매처럼 쉽게 볼 수 있는 사이트 어디 없나? 항상 고민하셨죠? 그래서 놀공이 직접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 공매정보 사이트 마라나타옥션 오픈! 백 퍼센트 현장 임장으로 직접 찍은 사진과 정보를 한눈에 가입 순간부터 안전성, 수익성, 환가성이 보장되는 부동산 공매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마라나타옥션, 지금 바로 가입하세요. 지금 가입 시 선착순으로 넉넉한 혜택을 드립니다. 상담 번호는 일오팔팔 이칠팔공.